안녕하세요. 오늘은 깨순이 반찬. 이 깻잎은 그 윗순만 뜯어서 많이 판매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깨순이가 보이면은 꼭 반찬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 굵은 부분은 반찬 해놓으면 뻣뻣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좀 따듬어 주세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이 부분만 이렇게 뚝 떼서 이렇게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세 번은 꼭 씻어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물 빠지라고 이렇게 좀 놔두고 이제 양념을 준비해 봅시다. 들어갈 재료에는 양파, 양파 절반도 이렇게 얇게 얇게 좀 이렇게 썰어주고요. 작은 대파 절반도 송송 썰어주고, 당근도요 한 이십 그램만 조금만. 반찬을 해놓으면 색깔이 이쁘라고 당근도 있으시면 조금만 해서 이렇게 채쳐주고. 자, 깨순이에 들어갈 양념, 다진 마늘 반 수저요. 음, 진간장 세 수저, 국간장 한 수저, 여기에다가 참기름, 참기름은 저는 두 수저 듬뿍 넣을 거예요. 후춧가루 조금 톡톡 넣어주고. 자, 이 간단한 양념이 만들어졌어요. 자, 씻어놓고 물이 빠진 깨순이를 이렇게 솥에다가 바로 넣어주세요. 씻은 대로 바로 솥에다 넣어주고 이 양념 해놓은 거를 끼얹어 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살살 이 깨순이 자체에서 씻었던 물이 있기 때문에 센 불로 하지 말고 살짝 중불로 줄여 주셔가지고 이제 볶아내시기만 하면 돼요. 들었다 놨다 살살 그러다 보면 숨이 죽어서 쭉 줄어드니까요. 자, 이렇게 금방 숨이 죽죠. 숨이 죽고 나면 여기에 당근하고 양파하고 같이 넣어서 네, 같이 좀 볶아주세요. 이제 여기 국물이 생기면 불을 세게 해서 이제 국물을 살짝 졸여 주셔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국물이 살짝 졸으면 돼요. 이 깨순이를 처음에 데쳐서 하시면은 까마고 이 깨순이도 질겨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씻어서 바로 양념해서 이렇게 졸여주기만 하면 돼요. 요 양파만 익으면 다 익은 거거든요. 요 대파 넣어주고 또 참기름은 한 번 더 넣고, 처음에 참기름 두 숟 넣었죠. 참기름을 넣어놓으면 이 깨순이가 잘 이렇게 부드럽게 되거든요. 오, 마무리로 깨도 좀 뿌려주고.
자, 간단하고 맛있는 나물이 뚝딱 됐어요. 이 깨순이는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으니까요. 깻잎 반찬을 자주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너무 쫄아도 반찬이 좀 뻣뻣하고 맛이 없으니까 살짝 국물기 있게. 그래도 나는 국물이 없으면 좋겠다면 더 졸이셔도 돼요. 자, 오늘도 깨순이 반찬으로요, 행복한 저녁 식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또 만나요.